예, 이번 시간에는 월세, 음, 주택, 그 원투룸, 다가구, 뭐 아파트, 아파트는 별 해당이 안 되는데 이 월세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월세 하면은 같이 들어야 들어가는 게 이게 보증금이에요. 보증금. 이 보증금인데, 보증금이 원룸 같은 경우는 백만 원에서 뭐 대체적으로 오백만 원까지가 이제 주인분들이 요구를 하시죠. 월세는 이십만 원에서 한 삼십오만 원에 삼십오만 원까지 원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룸 이렇게 받게 되는데, 보증금 백만 원일 때는 월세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넘기시면은 힘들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보증금을 다 까먹었을 경우, 그래서 백만 원이 백만 원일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만 원에서 맥시멈으로 손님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건을 봐서 이렇게 봤을 때 한 이십팔만 원까지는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백만 원까지 보증금으로 어, 조정을 해 드리거나 아니면은 입주를 시킵니다. 그런데 삼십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, 삼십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, 잠시만요. 이 삼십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, 뭐 전번에 교육시켰던 관리비 같은 경우에도 관리비가 보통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되잖아요. 여기에다가 그 겨울때 같은 경우에는 원룸 기준으로 가스비가 한 오만 원 나와요. 오만 원. 그리고 전기료 한 만 원. 이렇게. 그러면은 월세 외에 이것만 따져도 한 칠, 팔만 원이 된다는 얘기죠. 칠, 팔만 원. 그럼 토탈하면 어림잡아 한 사십만 원 돈 가까이 나와요. 월세가 삼십만 원. 그러면 보증금을 백 받았을 때 두 달만 돼도 이거 다 없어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보증금 백만 원일 때는 월세가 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. 그 주인분들한테 교육을 한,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말씀을 드리기에 한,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보증금 백만 원을 하셨을 때는 반드시 그 세입자한테 월세를 받도록 노력을 하시라고, 문자도 넣고 하시라고. 그리고 삼십만 원이 넘어간다 할 때는, 삼십만 원이 넘어갈 때는 보증금 한 삼백에서 오백은 받으셔야 돼요. 똑같죠. 관리비하고 이제 자기가 쓰는 전용분의 가스비하고 전기료 같은 경우에는 한 돈 십만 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월세를 다 까먹게 되잖아요. 까먹게 돼, 돼서 이거를 만약 안 지키시게 되면, 특히 보증금 백만 원, 백만 원 받은 게 많죠.
백만 원 받게 되면은 한 두세 달이면은 이거를 다 날리게 됩니다. 이게 다 날리게 돼요. 근데 이거 쉽게 명도, 명도를 하게 되잖아요. 원룸 같은 경우에도 이게 명도 아무리 빨리 해도 한 사 개월 정도 걸려요. 뭐 물론 급행으로 하게 되면 더 가까이 되는데, 그 기, 그런다고 하더라도 그 집 안에 있는 물품 같은 거 다 빼서 최악의 경우 이거 경매 처리한다고 해도 이게 받지 못해요. 세입자가 사라져 버리면 이게 골치 아프죠. 그래서 저희들도 웬만하면 요즘은 뭐 무보증은 예전부터 아예 말도 안 했고 오십만 원짜리 뭐 이런 건 안 하고, 백만 원짜리 같은 경우는 월세 이십만 원대, 그래서 그 정도 해서 한 최소한 오 개월 정도는 버틸 수 있는 그 정도 보증금을 어, 완전히 다 채웠을 경우 이렇게 해드리죠. 그 간혹 가시다 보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, 돈이 없는데 분할 보증이라는 거 있죠. 요번 달 백만 원 넣어주고 다음 달 백만 원 넣어주고, 이제 주인분은 계속 삼백만 원을 채우러 넣으라고 하니까 입주할 때 백만 원 넣어주겠다, 이렇게 해서 삼백만 원 한다, 이렇게 계약을 해서 지키는 경우는 열 건 중에 두세 건도 안 돼요. 두세 건. 두세 건도 안 되니까 이 부분은 가급적이면 안 해도 돼요. 왜냐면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월세를 삼십만 원 내는데 거기다 플러스 십만 원이 되잖아요. 관리비하고 난방비 이런 거 합쳐가지고서. 거기 본인 원투룸 사시는 분들이 대다수 젊으신 분인데 월급 해봐야 이백에서 삼백일 거 아니에요. 백만 원 까진 데에다가 이거 사오십만 원 내면은 그분이 뭐 먹고 살겠어요? 밥도 못 먹고 살아요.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게 부분 보증에서 보충한다는 거는 힘들고, 이러신 분이 있어요. 외지에서 갑자기 발령이 받고 나왔어. 근데 저쪽에서 보증금을 못 받고 나왔어요. 그런 경우는 돼요. 실제로 이렇게 명함도 좀 보고 하면은. 그럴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증금은 백만 원짜리 쓰실 때는 각별히 유의하셔야 되고, 한 이십만 원 선이면은 가능은 해도 삼십만 원 넘으면 절대 넣으시지 마셔라 차원에서 오늘 월세하고 보증금 이거 말씀드렸습니다. 이거 아주 많이 터집니다. 중개를 실제 하시거나 아니면 그 집주인분들이 월세를 놓으실 때 세입자 볼 때 보증금 요거는 꼭 웬만하시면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